여기 있어요? 어메, 어디서 왔냐? 너 그, 너 저번에 갔던 그놈이구만. 이리 와봐. 이리 와. 어이, 어이, 어이. 어이. 어이, 어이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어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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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, 넌 나랑 가자. 안 되겠다. 야, 안녕하세요.
예.
감사합니다. 니가 그거 어디라고 그거 들어가 있냐? 포도 이제 수술하러 가야 된다. 다들 포도한테 한마디씩 해줘. 여기 이제 포도만 하면은 다, 다 하네. 이리 와. 어이. 이놈이 언니 오빠들도 이거 안, 안 부쉈는데 이거 뜯었어요, 포도가. 야, 언니 오빠들도 안 뜯은 거를 네가 뜯어버려야. 어?
아이고, 우리 포도. 응? 몽키도 점검 받으러 왔어요. 응. 이따 올 때 다른 거 가져와야겠네요, 케이지.
음, 그렇죠. 포도는 제가 입원실에 먼저 넣어놓고.
아니, 이제 또 중간 점검 한번 하려고요.
음, 깨, 깨끗하네.
괜찮아요?
음, 음, 깨끗한데요?
아, 그래요?
음,
얘는 이제 걱정 안 해도 돼, 이 친구.
음, 음.
아이고, 다행이다.
다행이네. 그래도 깨끗해서 다행이네. 고생했었는데.
네.
그러니까.
<laughs> 감사합니다.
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따가 다녀오세요.
이따 여섯 시까지요?
네, 여섯 시 반, 여섯 시 반.
여섯 시 반까지.
네네네.
알겠습니다.
네네, 다녀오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이제 이거 발라줄 겁니다. 야식아, 맛있어. <laughs> 오케이. 음, 야, 발라줬나 모르겠네. 그렇지. 그렇지. 포도 왔다. 얘들아, 포도 왔다, 포도. 포도 나와.
봐봐. 괜찮아? 왜 밥 먹어? 밥 먹어 얼른. 이야.
It's R S M.
막 모르는 사람한테 새로운 사람한테 가서 막 올라간다고. 럭키야, 아빠한테 가봐. 아빠한테 가봐, 럭키. 아빠한테 가봐.
그래서 네 엄마가 그랬잖아, 니들한테. 어? 저 손녀가 딸이 혹시라도 태어나면은 가인이라고 지어라.
왜 갑자기
자꾸 제가 쳐다봐요.